2025년은 미국 연금 역사에서 중요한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수많은 은퇴자들의 발목을 잡아왔던 WEP, 즉 풍선 이중혜택 조정이 드디어 폐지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제도로 인해 수십 년간 소셜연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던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이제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기쁨과 함께 혼란도 불러옵니다. 지금 내 연금이 얼마나 달라질지, 소급 지급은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은퇴자의 삶과 존엄을 좌우하는 중대한 현실입니다. 실제로 이 제도 변화로 눈물을 흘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번 변화가 얼마나 절실하고 중요한 것이었는지 더 깊이 와닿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사는 73세 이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미국에 건너와 학교 청소 일을 하며 세금을 꼬박꼬박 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근무했던 기간이 있어 국민연금도 가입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WEP 때문에 그는 미국에서의 근로 기록에도 불구하고 소셜연금이 크게 깎였습니다. 원래 받을 수 있었던 금액보다 수백 달러가 줄어든 연금은 생활비를 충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매달 약값과 집세를 내고 나면 남는 돈이 거의 없어 늘 자녀에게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2025년 드디어 WEP 폐지가 확정되면서 그는 새로운 통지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줄었던 금액이 회복되고 소급 지급까지 가능하다는 소식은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이 씨는 내가 일한 세월이 인정받는구나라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서 살고 있는 69세 박씨 부부입니다. 박 씨는 미국에서 15년간 일해 소셜연금 자격을 갖추었지만 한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한 기록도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WEP 적용을 받게 되었고 예상보다 훨씬 적은 연금을 받으며 은퇴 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매달 $1,000 남짓한 연금으로는 의료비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아내도 아르바이트를 해야 했고 둘은 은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 늘 일과 불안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2025년 이후 WEP가 사라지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박씨 부부는 당당히 더 많은 연금을 받게 되었고 수년간 잘못 깎였던 금액도 되돌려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며 여유를 누릴 수 있게 되었고 노후에 대한 두려움 대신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거주하는 71세 정 씨의 경험입니다. 정 씨는 미국에서 20년 가까이 근무했지만 한국에서의 근로 기록이 겹쳐 연금이 줄어드는 피해를 겪었습니다. 그는 처음엔 그저 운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알게 된 것은 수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같은 이유로 불이익을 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정 씨는 늘 내가 세금을 낸 게 아까운 건 아니지만 정당하게 받아야 할 권리를 빼앗긴 기분이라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드디어 WEP가 폐지되면서 그의 연금은 정상화되었습니다. 매달 수백 달러가 늘어난 금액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홀대받던 자신의 노동이 정당하게 인정받았다는 감격이었고, 삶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같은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WEP는 단순한 제도가 아니라 수많은 은퇴자들의 생존과 자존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왔습니다. 이제 그 굴레가 사라진 지금 시니어들은 반드시 변화된 혜택을 확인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연금액 인상, 소급 지급 가능성, 세금 신고 시 반영 방식, 그리고 향후 메디케어 보험료와의 연계까지 꼼꼼히 따져보아야 합니다. 우선 소셜연금 수급자라면 자신의 계좌에 WEP 적용 여부가 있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그동안 깎여있던 기록이 있다면 자동으로 수정되지만 경우에 따라선 본인이 직접 정정을 신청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로 소급 지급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이미 지급된 연금에서 삭감된 부분이 있다면 그 차액을 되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몇 달치가 아니라 몇 년치일 수도 있어 시니어들에게 큰 숨통을 틔워줄 자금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이번 변화가 단순히 연금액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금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연금액이 늘어나면 세금 보고 시 과세 대상이 확대될 수 있고 이로 인해 메디케어 보험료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무 전문가나 사회보장국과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번 WEP 폐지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오랫동안 차별받아온 수많은 은퇴자들에게 진정한 정의가 실현된 사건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변화는 철저히 준비한 사람들에게만 온전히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제도를 몰라서 혹은 신청을 하지 않아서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은퇴 후 삶은 매달 손에 쥐는 연금액으로 결정됩니다. 이번 WEP 폐지는 그 금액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역사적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그 혜택을 누리기 위해선 반드시 자신의 기록을 확인하고 소급 지급 절차를 챙기며 앞으로의 세금과 의료비 변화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2025년 이제는 억울하게 줄어든 연금 때문에 눈물을 흘리던 시니어들이 다시 웃을 수 있는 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웃는 사람은 준비한 사람입니다. 오늘의 확인이 내일의 여유를 만듭니다. 지금 바로 자신의 연금 기록을 확인하고 바뀐 제도의 혜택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2025년 1월 미국 연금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오랫동안 수많은 은퇴자들의 가슴을 답답하게 했던 WEP, 즉 풍선 이중혜택 조정 조항이 드디어 폐지된 것입니다. 이 제도는 공적연금이나 해외연금 가입 이력이 있는 사람들의 소셜연금을 삭감하는 규정이었는데, 특히 한국에서 일정 기간 국민연금을 낸 동포 시니어들에게 큰 불이익을 주었습니다.
이번 폐지로 인해 수십만 명의 은퇴자들이 직접적인 혜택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연금이 늘어난다로만 이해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소급 지급, 세금 구조, 메디케어 보험료 변화 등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 글에서는 전문가 시각에서 이번 변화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내 연금 기록에서 WEP 적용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소셜연금 계좌가 과거에 WEP 적용을 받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사회보장국 SSA는 자동으로 시스템을 업데이트하고 있지만 행정 절차에서 누락이나 오류가 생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본인의 소셜 시큐리티 계정에 로그인하거나 SSA에 직접 연락해 과거 연금 산정 내역에서 WEP 감액이 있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해외 연금 이력이 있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WEP 적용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므로 더욱 철저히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소급 지급 여부를 확인하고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WEP 폐지는 단순히 앞으로의 연금액만 늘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감액된 연금액도 소급해서 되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보장국은 2025년 2월부터 소급 지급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수급자가 자동으로 받는 것은 아니며 일부는 신청이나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수년간 삭감된 금액이 수만 달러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SSA와 연락해 소급 지급 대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돈은 은퇴자에게 단순한 추가 수입이 아니라 생활의 숨통을 틔워주는 결정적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늘어난 연금이 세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연금액이 늘어나면 기쁨과 함께 새로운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세금입니다. 소셜연금은 일정 소득 기준을 넘으면 과세 대상이 됩니다. WEP로 인해 줄었던 금액은 과세 기준에 걸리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이제 연금이 늘어나면서 과세 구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즉, 늘어난 연금의 일부가 세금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변화를 단순히 순이익으로 계산하기보다는 세금 부담까지 고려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세무 전문가와 상담해 소득 구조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다른 소득이나 인출 전략을 조정해야 합니다. 넷째, 메디케어 보험료 상승 IRMAA에 주의해야 합니다. 소득이 늘어나면 세금뿐 아니라 메디케어 보험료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일정 소득 이상이면 IRMAA라는 추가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WEP 폐지로 연금이 늘어나면서 소득 기준을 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매달 수십 달러에서 수백 달러의 추가 부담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내 소득이 IRMAA 기준선에 걸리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위험 구간에 있다면 다른 소득 인출을 조절하거나 세금 공제를 통해 과세 소득을 낮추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다섯째, 한국 국민연금과의 관계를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한국에서 일정 기간 국민연금을 낸 기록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기록 때문에 WEP가 적용되어 미국 소셜연금이 줄었습니다. 이제는 그 제도가 폐지되었지만 한국 국민연금 수령액 자체는 여전히 미국 세금 신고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즉, WEP 폐지로 미국 연금은 늘어났지만 한국 연금이 미국 세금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별도의 문제입니다. 한미사회보장협정과 세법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하며 이 부분을 소홀히 하면 세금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재정계획 전체를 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연금액이 늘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매달 들어오는 돈이 조금 늘어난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전체 재정 계획이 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소득 구조가 변하면서 세금, 의료비, 투자 전략까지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재정 전문가와 함께 전체적인 은퇴 계획을 다시 설계해야 합니다. 늘어난 연금을 단순히 생활비로 소비하기보다는 의료비 대비나 장기 간병 대비 또는 세금 절감을 위한 로스 IRA 전환 같은 전략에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일곱째, 제도 변화는 기회와 위험을 동시에 안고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WEP 폐지는 분명히 은퇴자들에게는 큰 기회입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않으면 그 기회는 세금과 보험료 부담으로 상쇄될 수 있습니다. 이번 변화는 내 노후를 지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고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지나간다면 단순한 혼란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정보를 알고 준비하는 사람만이 진짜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WEP 폐지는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니라 수많은 은퇴자들의 삶을 바꾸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러나 혜택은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 기록을 확인하고 소급 지급 여부를 챙기며 세금과 메디케어 부담까지 고려한 전략을 세워야만 비로소 이 변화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이 바로 점검할 때입니다. 수십 년간 묶여있던 족쇄가 풀린 지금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느냐는 준비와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